안녕하세요. 언어치료 갤러리 SLP갱이입니다. 오늘은 언어재활 건강보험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볼까요? 언어재활 건강보험이 시행되게 되면 치료비 경감 효과를 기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한번 실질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용자들의 치료비 부담을 덜게 하는 사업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바로 바우처 사업인데요. 바우처 사업 중 발달재활은 최대 22만원까지 사용 가능할 뿐더러 각종 다른 바우처와 함께 사용을 한다면 그 이상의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어재활 건강보험이 시행되게 되면 현재 바우처 사업들은 이중지원이라는 이유로 모두 사업이 종료됩니다. 그렇기에 건강보험이 된다고 하더라도 지원 금액이 더 커지거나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더불어 건강보험이 언어재활에 적용되게 되면 싼 치료비니까 매일 받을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원하는 시간, 원하는 횟수로 언어재활을 제공받으실 수 없습니다. 언어재활을 이용하는 이용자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적은 회기로 큰 변화를 이끌기란 쉽지 않습니다. 더불어 언어재활을 이용하는 대부분의 이용자는 지속적으로 그리고 많이 언어 자극을 받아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에게 언어재활 건강보험은 언어재활의 기회를 뺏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건강보험 적용 시 언어재활 시간에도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현재 대부분 제공하는 40분 언어재활, 10분 상담에서 건강보험 적용 시 상담은 아예 진행할 수조차도 없고 재활 시간도 30분으로 줄어듭니다. 그렇기에 가격이 싸다고 생각하시게 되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재활 제공 시간이 줄고 상담 시간이 없다면 보호자는 대상자에 대한 이해도가 낮아지며 치료의 질 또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언어란 계속 상호작용을 해야 하는데 상담이 없다면 어떤 부분을 보호자께서 신경 써야 하는지, 왜 이런 모습을 이용자가 보이는지에 대한 이해도도 전혀 없을 것이며 재활의 진전 또한 많이 더딜 것으로 사료됩니다. 서로 주고받는 의사소통을 가르쳐야 하는 언어재활. 안 그래도 짧은 시간 더 줄이고 상담도 없이 진행하고 싶으신가요? 더불어 언어재활이 건강보험 적용이 되면 병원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더 많은 곳에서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 정말 많죠. 하지만 그 많은 병원에서 모두 언어재활사를 만나실 순 없으실 겁니다. 더불어 병원에는 한두 명의 언어재활사가 전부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언어재활 제공은 더욱더 힘들어질 것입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조사한 현황을 살펴보면 현재 전국 의료기관 중 발달재활 서비스를 사용하는 기관은 300곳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기관의 수는 2,500곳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미 언어재활을 제공할 수 있는 기관이 병원보다 훨씬 많고 더 많은 언어재활사들이 언어재활을 제공하고 있는데 어떤 이유에서 언어재활 건강보험 이야기가 나올까요? 언어재활 제공 기관이 많아야 전문 인력도 많아지고 치료의 기회, 질 또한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현재는 사설기관, 복지관, 다양한 장소에서 언어재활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보험 적용 시 의료기관에서만 언어재활이 가능합니다. 즉, 병원에서만 언어재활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어재활사가 없는 병원도 당연히 있을 것이고 사설기관, 복지관, 홈티와 더불어 의료복지가 열악한 도서산간의 경우 언어재활을 제공받으실 수 없습니다. 언어재활이 건강보험에 적용되게 되면 의료행위로 간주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의료행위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의료행위란 의학적 전문 지식을 기초로 진료, 검안, 처방, 투약 또는 외과적 시술을 시행하여 하는 질병의 예방 또는 치료행위 및 그 밖의 의료인이 행하지 아니하면 보건위생상 위해가 생길 우려가 있는 행위가 바로 의료행위라고 합니다. 과연 언어재활이 이곳에 포함될까요? 치료라는 명칭은 의료행위에만 사용될 수 있다고 하여 언어재활이라는 명칭까지 바꾸어 지켜낸 언어재활입니다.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가지는 대상자에게 언어를 가르치는 것이 정말 의료행위인가요? 만약 의료행위로 전환된다면 이용자분들은 더욱더 언어재활사와 소통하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보험으로 전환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시행되고 있는 바우처를 더욱더 확대시켜 성인 언어재활까지 모두 바우처 사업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언어치료는 의료행위가 아닙니다. 이에 건강보험 적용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언어재활사는 장애인 복지 전문 인력입니다. 의료인이 아닙니다.